자랑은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게 자랑이에요. 와, 베란다에서 자라고 있는 방울토마토 신기하죠? 꽃도 피고 있어요. 그쵸? 보이시죠? 이게 작년에 심었던 거니까 일 년 동안 자라고 있는데 얼만큼 잘 자라줄지. 걸이대에서 자라고 있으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영양제도 살짝 줬습니다. 음, 수경재배용으로 되어 있는 영양제를 줬기 때문에 아마 잘 자라줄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신기한 게 사람 손이 무서워요. 엊그저께는 전부 다 잎이 마르고 물도 마르고 막 이래서 전부 다 엉망이었어요. 근데 손으로 한 번씩 만져주고 나니까 안 이쁜 아이가 없어요. 다 이뻐요. 스노우맨이 꽃길이 너무 예쁘죠? 전부 다 다 손질을 해가지고 떡잎도 없고 너무너무 깨끗하고 예뻐요. 우주목. 와, 우리 집에 우주목 너무 멋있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옵투샤. 자, 워터코인도 겨우내 다 죽었더니 베란다 걸이대에서 이렇게 쌩쌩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베란다 안에서는 제가 정리를 했더니 제라는 제라대로, 다육은 다육대로. 짜잔, 이 아이는 앤틱 로즈예요. 오늘 처음으로 꽃을 보여줍니다. 이쁘죠? 집에 있는 일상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소중합니다. 이런 일상들을 마음껏 즐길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색깔들이 조금 빠져가지고 아쉽긴 한데, 어, 링클 마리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<laughs> 똑대대가 돼가지고 좀 안 이뻐졌어요. 그쵸? 음, 이 아이 너무 이쁩니다. 이 아이도 천국의 계단인데 핑크색이 살짝 돌 때가 훨씬 더 예쁘지만 지금도 예쁘긴 해요. 그래도 우리 집에도 이쁜 아이들 엄청 많죠. 벽어연 제가 좋아하는 주어온 아이인데도 이렇게 쌩쌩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당연히 제라는 완전 <laughs> 제라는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들 삽목도 조금 했습니다. 이것도 앤틱 로즈 제가 삽목한 아이인데 꽃피고 있죠. 아리스토 뭐지? 갑자기 이름, 이름 잊어버렸네. 아리스토 핑크. <laughs> 아리스토 핑크. 이 아이는 다 엄청 많이 꽃이 폈었는데 다 지고 이제 씨앗을 맺고 있습니다.
이 아이는 제가 너무 아까워서 꽃만 꺾어가지고 <laughs> 꽂아놨는데 그래도 싱싱한 게 조금 오래 가는 것 같아요. 이쁘죠? 와, 너무 이뻐요. 호라이즌 딥 레드예요. 와, 제가 작년에 이 아이들은 대부분을 삽목한 아이들이 많습니다. 왜냐하면 작년에 너무 이 빛을 못 봐가지고 웃자란 아이들이 많아가지고 대체로 다 잘라서 <laughs> 삽목했어요. 그래서 베란다에 있던 냉장고를 혼자 옮기느라고 완전 엄청 고생했죠. <laughs> 장미허브 향이 너무 좋죠. 제 아이는 무슨 오렌지였는데 <laughs> 이름 잊어버렸어. 잘 모르겠습니다. 문가드니스. 이쁜 거 많죠 우리 집에도. 음, 제가 집에 있으니까 확실히 아이들도 좋은가 봐요. 돌기마리아 아니군요. 연두장미군요. 돌기마리아도 있는데 우리 집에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디 갔지? 엄청 예쁘죠? 너무너무 예뻐. 이 아이는 제가 옆에 거 떼가지고 옮겨서 심었는데 너무 예뻐. 색감 예술이죠. 음, 텃밭인 자랑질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항상 저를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. 행복한 날들 되세요.